그저서시 잘못하면 한국 국회에서 위정 혐의로 고발될 수 있습니다. 그게 아니고 앞에. 예 지난 10, 12월 달에 미국 법무부가 발표한 자료입니다. 아무런 롱드윙이 없는 게 아니라 나중에 밀리콤사가 스스로 반성해서 수사에 <laughs> 협조했기 때문에 기소유예를 했습니다. 그리고 저게 얼마입니까? 1,100만, 1 0 0만 저, 예. 1억 1천 8백만 달러, 달러를 어, 저, 벌금을 내렸습니다. 그리고 이것은 외국 뇌물 사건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. 이렇게 도 롱둥이 아닙니까? I, I'm not for which we received a finding from the DOJ of no wrongdoing. I'm not aware of issues after I left the company. 네, 여기 있는 어 내용 같은 경우에는 어 제가 6년 전에 어 제가 회사를 떠나고 나서 어의 내용입니다. 이미 어, 그리고 이 이슈 관련해서는 어 제가 이제 재직하던 당시 관련된 이슈에 있어서는 그 당시 법무부가 어, 그 위법 행위가 없다고 판단을 내렸었습니다자 점점 더위정 혐의가 짙어갑니다. 우리가 영어를 못하는 줄 아십니까? 자 미국 법무부 자료에서 넘겨 주세요. 다음 자, 다음 페이지.